대한민국 방송가 임영웅을 원한다? 예능과 음악의 경계를 무너뜨린 단 한 사람. 러브콜 폭발의 비밀. 그가 나와준다면 시청률은 달라질 겁니다. 지난주 MBN의 음악 리얼리티 프로그램 제작 발표회 현장. 코미디언 조혜련의 이 한마디가 전해진 순간 취재진들 사이에서는 미묘한 정적이 흘렀다. 지금 대한민국 방송계가 가장 간절히 부르고 있는 이름? 임영웅. 모두가 그 이름을 알고 있었다. 그의 등장은 언제나 사건이다. 콘서트 하나가 도시를 뒤흔들고 신곡 하나가 차트를 재편하며 그가 부른 한 줄의 노래가 사람들의 기억을 뒤흔든다. 그리고 이제는 방송가마저 움직이기 시작했다. 임영웅, 제발 우리 프로그램에 나와주세요. 이 한 문장이 2025년 한국 방송 현장을 설명하는 단어가 됐다. 1. 기억의 노래가 필요해요. MBN 언포터블 듀엣의 SOS. MBN이 새롭게 선보이는 리얼리티 음악쇼 언포터블 듀엣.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노인과 그를 기억하는 이들이 함께 부르는 기억의 무대라는 콘셉트다. 눈물과 위로 그리고 음악이 교차하는 감동 프로젝트. 제작 발표회에서 조혜련은 이렇게 말했다. 이 프로그램에 꼭 모시고 싶은 분이 있다면요? 저는 임영웅 씨예요. 트로트를 넘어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가수잖아요. 그가 등장한다면 이 프로그램은 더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을 겁니다. 이 발언 하나로 현장은 술렁였다. 임영웅의 대표곡 아버지 속가사? 어린아이로 돌아가버린 사랑하는 내 아버지. 그 노래 속의 기억의 상실이 바로 프로그램의 주제와 맞닿아 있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단순한 효도의 노래가 아닙니다. 음악평론가 윤성훈은 이렇게 말했다. 기억이 흐릿해져가는 세대와 그 곁을 지키는 세대의 서사죠. 언포터블 듀엣의 기획 의도와 맞물리면 감동의 파급력은 배가 될 겁니다. 실제로 MBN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 측에 비공식적으로 협의 제안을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도 흘러나왔다. 그가 출연만 해도 단 한 회차가 시청률 황금 기록을 세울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다. 2. 혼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가 나온다면 레전드죠? MBC 나 혼자 산다의 공개 러브콜. 방송가의 러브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이미 2022년, 2023년 연속으로 MBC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은 공식 인터뷰에서 임영웅 출연을 희망한다는 발언을 했다. 당시 MC 전현무는 10주년 특집에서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 씨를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개인적으로도 연락은 해봤는데 스케줄이 쉽지 않은 듯했어요. 절대 안 한다는 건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 PD 역시 다음해 9주년 기념 인터뷰에서 같은 뜻을 내비쳤다. 그의 일상은 이미 하나의 콘텐츠입니다. 무대 뒤에 인간 임영웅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건 시청자에게 선물 같은 방송이죠. 음악인에서 인간으로, 스타에서 청년으로. 나 혼자 산다는 바로 그 사람 냄새 나는 임영웅을 보고 싶어 하는 것이다. 시청자들은 그가 무대 밖에서 어떤 하루를 살아가는지 알고 싶어 한다. 그가 커피를 내릴 때 어떤 표정을 짓는지, 강아지와 산책할 때 어떤 말을 하는지. 영웅시대 팬들은 이미 수년째 댓글로 외치고 있다. 영웅님 일상 좀 보여주세요. 3. 제발, 나혼산 제작진님. 새벽의 노래, 다시 함께? KBS 아침마당의 간절한 인연 요청. 임영웅의 방송 인생은 사실상 KBS 도전 꿈의 무대에서 시작됐다. 이 프로그램은 그가 무명 시절 처음 세상 앞에 선 곳이자 눈물과 도전, 그리고 노래로 자신을 증명한 출발점이었다. 그래서인지 KBS 아침마당의 김대현 PD는 2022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가 도전 꿈의 무대를 거쳐 국민 가수가 됐잖아요. 임영웅 씨와 여전히 소통 중입니다. 언젠가 아침마당 무대에 다시 선다면 그건 하나의 순환이자 완성입니다. 방송학자 한수진 교수는 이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 임영웅은 리턴 서사의 상징이에요. 출발점으로 돌아와 팬들과 재회한다면 그건 성공 신화의 완결편이 됩니다. 4. TV조선의 아들, 돌아오라? 과몰입 클럽의 대담한 제안. 한편 TV조선은 임영웅의 친정이다. 2020년 국민을 울린 미스터트롯을 통해 그가 세상에 등장했기 때문이다. 이후 TV조선의 새 예능 과몰입 클럽 제작 발표회에서는 MC 이특 이 마이크를 들었다. 한번 나와주시면 팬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함께 출연한 가수 윤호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임영웅 씨는 TV조선의 아들이잖아요. 그의 무대는 감동을 넘어 에너지 그 자체예요. 그가 등장하는 순간 프로그램의 공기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TV조선의 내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도 임영웅 출연은 언제나 시청률 카드로 거론된다고 귀띔했다. 심야 예능 시청률이 고전할 때마다 그 이름 섭외해봐라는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다고 했다. 5. 세계로 가자, 영웅과 함께.
이찬원의 톡파원 25시 마지막 러브콜은 의외의 곳에서 왔다. 바로 KBS의 글로벌 리포트 프로그램 톡파원 25시. 가수 이찬원은 미국 콜로라도 현장 연결 중 이렇게 말했다. 여기 레드록스 원형극장이라고 아세요? 비틀즈, U2, 콜드플레이가 공연했던 곳이에요. 언젠가 우리 임영웅 형이 여기서 노래 부르는 걸 꼭 보고 싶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SNS는 폭발했다. 레드록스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듣는 상상만으로도 눈물이 난다. 이찬원 말대로 영웅은 이미 세계 무대에 설 준비가 된 사람이다. 팬들의 댓글은 실시간으로 쏟아졌다. 국제 공연 전문가 남기훈은 이렇게 분석했다. 임영웅의 음악은 언어보다 정서의 공명이 강합니다. 가사를 모르는 외국인도 그의 목소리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죠. K-트로트의 세계화를 논할 때 그가 첫 번째 사례로 언급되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팬들의 반응 이 정도면 방송계 러브콜 대통령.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다. 이젠 러브콜이 아니라 출연 청원 수준이다. 임영웅이 출연하면 프로그램이 살아난다. 그는 노래뿐 아니라 예능의 마지막 퍼즐이다. 실제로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임영웅 출연 희망, MBN 언포터블 듀엣 임영웅, 아침마당 임영웅 복귀설 등의 키워드가 며칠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출연 한 번으로 브랜드가 상승하는 아티스트는 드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출연자가 아니라 현상이에요. 그가 등장하는 순간 프로그램이 문화가 됩니다. 6. 러브콜의 본질은 간절함이다. 임영웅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방송인들은 왜 그렇게 간절해질까? 그는 시청률을 넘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그가 노래하면 시청자는 위로를 느끼고 그가 인터뷰하면 진심을 느낀다. 그가 등장하면 팬들은 자발적으로 홍보팀이 되어 SNS를 도배하고 조회수를 올리며 프로그램을 트렌드로 만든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닙니다. 방송학 연구자 조경민은 이렇게 분석했다. 그를 섭외하는 순간 그 프로그램은 진정성을 얻게 됩니다. 7. 그는 방송 생태계의 신뢰 자산이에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가 부를 때 세상이 멈춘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수치가 모든 걸 증명했다. 임영웅의 꼭 알겠어요. 미안해요가 유튜브 조회수 40만 뷰 돌파 직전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단 몇 시간 만에 38만을 넘기며 또다시 그의 이름이 실시간 차트에 올랐다. 그의 영상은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기록입니다. 음악평론가 이정훈은 이렇게 평가했다.
매 조회수는 팬과의 기억이고 매 댓글은 시대의 증언이죠. 엔딩. 그가 부르면 세상이 듣고 그가 나서면 세상이 본다. 이제 방송가의 화두는 하나다. 임영웅은 언제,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다시 나타날까? 그의 한 걸음은 예능의 판도를 흔들고 그의 한 곡은 세대 간의 벽을 허물며 그의 한 미소는 팬들의 하루를 바꾼다. 그가 나올 다음 무대가 어디든 그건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시대의 장면이 될 것이다.